오늘은 이렇게 청사초롱을 뒤쪽에 가득 심었어요. 물론 허브를 예수님 십자가에 이렇게 향기로 감쌌고요. 뒤에는 성령, 어, 하느님과 그리고 성스러운 우리 성모님, 예수님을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는 아래 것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허브들이 이렇게 관리를 안 해줘서 잘 큰 거라서 넝쿨처럼 꼬이면서 넝쿨장미처럼 커서 허브 꺾어지가 너무 쉬워요. 그러니까 비좁게 심은 자라고 있는 허브들이라서 고통 속에서 자란 흔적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. 곧게 이렇게 자란 허브들은 그런 걸 못 느끼는데요. 힘들게 자란 허브들은 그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. 오늘도 전 국민이 기도하는 시간에 수호천사도 이렇게 함께 기도를 합니다. 여러분 모두 코로나 없는 세상 원하시잖아요. 코로나 없는 세상, 그 염원과 평화를 위한, 한반도 평화를 위한 평화통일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를, 이 영상 듣는 여러분 모두의 삶, 모두의 마음, 갖고 있는 소망 축복합니다.